지금부터 제28회 한국사능력검정시험 고급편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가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것은 연천 전곡리. 자, 연천 전곡리 하면 그 구석기 시대의 대표적인 유적지죠. 아슈리안 주먹도끼가 발견이 돼서 이게 이제 아슈리안 주먹도끼는 기존에는 이제 아프리카, 유럽 이쪽 서쪽 지역에서만 발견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우리나라에서도 발견이 돼서 고고학사를 다시 쓰게 했죠. 자, 그러면 구석기 시대 생활 모습인데, 구석기 시대 생활 모습 제일 많이 물어본 거 거주 형태죠. 예, 동굴이나 막집. 예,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 뭐 참고로 이제 구석기 시대는 이제 뗀석기인데, 초기에는 이제 주먹도끼 등 만능 도구를 사용했고, 뒤에 후기에 가면은 이제 씀베 지르개를 해가지고 그 창의 앞날 쪽 같은 거 있죠. 그런 것으로 이제 바뀌게 되고요. 무슨 무슨 개자로 끝납니다. 자, 신석기 제일 많이 보는 거 가락바퀴를 이용하여 실을 뽑고 뼈바늘을 이용해서 의복을 지어 입었다. 이거는 이제 신석기 시대가 되겠고, 지배자의 무덤으로 고인돌, 뭐 이거 청동기죠. 계급의 등장과 관련돼 있고, 거푸집을 이용하여 세형동검을 제작을 하였다. 청동을 주조하는 틀, 거푸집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청동기 후반, 후기 청동기로 보기도 하고, 또 이제 뭐 초기 철기와 겹치기 때문에 초기 철기 시대로 보기도 하고, 이 세형동검은 우리의 독자적인 동검이고, 그전에는 비파형 동검이 청동기 시대에 많이 사용됐습니다. 자, 그리고 빗살무늬 토기, 신석기 시대를 대표하는 토기죠. 농경과 목축이 시작이 돼서 저장을 했겠죠. 이런 토기를 이용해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2번 밑줄 그은 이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초기 국가에 대한 문제가 보통 2번이 나오죠. 이 나라는 다른 부족의 영역을 침범하면 노비 소로 말로 변상하는 책화라는 풍습이 있을 때 특산물은 단궁, 과하마, 바누피. 그러면 이 나라는 이제 동해가 되겠죠. 예. 자, 동해는 이제 그 강원도 북부와 함경남도 이쪽에 이제 옥저가 있고, 그 아래쪽에 강원도 북부 쪽에서 예, 이 지역이 이제 동해가 되겠는데, 이 둘은 이제 좀 유사성이 좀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둘은 이제 군장 국가이고, 즉 왕이 없다는 것이죠. 이러한 정치 형태가 비슷한데 이제 풍속에 있어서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예, 예를 들면 동해는 이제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온 게 이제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가 10월에 있었는데, 옥저는 제천 행사가 없습니다. 예, 그게 좀 유일한 차이점이고.
그 다음에 요 책화제도, 그 다음에 폐쇄적이어가지고 혼인도 배우자를 다른 시족에서 찾는 족외혼, 예, 뭐 요 정도 아시면 되겠어요. 족외혼, 책화, 단군, 가마, 반호피, 무천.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신성한 지역 소도, 이것이 존재하는 나라는 삼한이 되는데, 삼한 영매사가 되는데, 이 소도는, 삼한은 이제 재정 분리가 됩니다. 즉, 이 신성한 지역이니까 여긴 제사장이 다스리는 지역인데, 제사장이 천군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정치 권력이 여기 들어가질 못하죠. 예. 혼인풍습으로 일종의 대릴사위제인 서옥제가 있었던 나라는 고구려가 되겠고, 그 반대인 며느리가 시집살이 초기부터 하는 거는 이제 민며느리제는 옥조가 있죠. 자, 여러 가들이 말소, 개, 돼지를 상징하는 마우, 저구가들이 별도로 사출도를 다스리는데, 이거는 부여가 되겠고요. 사회질서를 유지하기에 범금 8조, 이것은 고조선이 되겠죠. 살인, 상해, 절도 세 가지 조항만이 남아 있습니다. 자, 다음 3번 가나 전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여기 보면 살수 고수 전쟁, 예, 살수 대첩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안시성이 나오죠. 고당 전쟁, 예, 그 두 유명한 전투, 고구려가 중국 통일왕조와 대판 싸운 대표적인 승리죠. 예, 이게 살수 대첩, 을지문덕의 그런 활약. 그 다음에 여기는 안시성 성주 양만춘이라고 알려져 있죠. 예, 645년에 안시성 싸움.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나당연합군이 평양성을 공격하였다. 이거는 고구려가 멸망할 때쯤이죠. 이건 뭐 관련이 없고. 예. 그 다음에 을지문덕이 수의 군대를 크게 물리쳤다. 예, 이게 정답이 되죠. 113만 대군 중에서 별동대 30만을 유인을 해서 살아가 돌아간 자가 2700명밖에 없었다고 했었죠. 그 다음에 나 수양제. 자, 요거는 이제 수양제가 이제 쳐들어온 것이고, 이거는 이제 당태종이 쳐들어온 거죠. 예, 틀렸고. 자, 관구검이 이끄는 위해 군대가 고구려를 침략하였다. 이거는 이제 고구려 동천왕 때에, 예, 있었던 일이죠. 고구려의 첫 번째 위기가 되는데, 옥적까지 이제 도망을 가게 됐죠. 예. 수도 환도성이 털리고, 그 다음에 연개소문이 주거하여 당군의 침략에 맞서 싸웠다. 이거 나 때는 맞지만 여긴 틀렸죠. 수나라와의 전쟁 때는 연개소문이 없습니다. 자, 정답은 2번이고요. 4번 밑줄근 태왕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자, 태왕의 유일한 목적은 어쩌고저쩌고 뭐 엄청나게 땅을 차지했다. 그래서 시호를 광개, 널리 땅을 열었다. 그럼 뭐 이 사람은 광개토 대왕이 되겠죠. 네. 자, 이 사람은 뭐 이제 너무나도 유명한 왕이죠. 예, 우리나라 최초로 독자적인 연호 영락이라는 걸 사용했고, 이거는 죽은 뒤에 시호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뭐 이 사람의 업적은 뭐 너무 잘 아니까 잘 알려져 있고, 광개토 대왕 능비 여기에 잘 적혀져 있죠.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태학을 설립하여 인재를 양성하였다. 이건 이제 고구려의 내정계획을 단행하며 중앙집권을 완성한 소수림왕이죠. 전진의 순도를 통해 불교를 수행했다. 역시 소수림왕이 되겠고, 당의 침입에 대비하여 천리장성을 쌓았다. 이것은 이제 그 영류왕 때 당의 침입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남쪽에 그 비사성이라는 데가 있는데, 요동반도 비사성에서 북쪽에 부여성에 이르는 이제 방어 조직을 이제 영류왕 때 이제 그 631년에서 647년 장기간에 걸쳐서 보장왕 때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이때 그 축성을 책임지던 연기의 소문이 정변을 일으켜서 영류왕을 시해하기도 했죠. 예. 그다음에 평양으로 천도하여 427년 남진전쟁을 본격한 사람은 바로 장수왕이 되겠죠. 예. 자, 정답은 2번이고요. 다음 5번 가나 사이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고구려왕 거련이, 이게 거련이 이제 그 장수왕이죠. 그러자 부여왕 경, 이게 이제 개로왕이 되겠고, 아들 문주를 보내 구원을 요청하였다 어쩌고 했는데 성이 무너지고 피살이 되었다. 바로 장수왕이 백제 수도 한성을 점령하고 개로왕을 죽이는, 그리고 문주는 이제 웅진으로 천도하게 되죠. 470원이고요. 금강국의 왕인 김구회가 신라로 항복을 했다. 금강가야의 멸망, 신라 법흥왕 때 있었죠. 532년입니다. 그럼 요 사이에 올 수 있는 것을 이제 찾는 것인데, 뭐 한성이 점령이 됐으니까 이 문주는 결국 수도를 옮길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동면 웅진, 오늘날 충남 공주 쪽으로 천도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신라의 대가야를 멸망시켰다. 이게 이제 법흥왕 때 금관가야, 전기가야 연맹의 맹주인 금관가야가 멸망하고 대가야는 진흥왕 때 멸망했죠. 진흥왕 때 이사부와 사다함을 시켜서 멸망을 시켰고요. 고구려가 낙랑군을 축출하면서 이 땅에 한사군을 모조리 못하는 거 고구려 미천왕 때이죠. 313년 신라가 매소성에서 당을 물리쳤다. 삼국을 통일한 왕 문무왕이죠. 나당전쟁 675년 그 이듬해 기벌포 싸움을 끝으로 해서 삼국 통일이 완성이 됐습니다. 신라가 함경도 지역까지 진출하였다. 이게 이제 진흥왕 때이고요. 여기까지 진출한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이제 황초령이라든지 마운령비가 이제 진흥왕 때에 이제 설립이 되었습니다. 약 568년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6번 다음 가상 인터뷰의 주인공에 대한 설명은 것은 스님께서 대승기신론서, 십문화쟁론 등을 저술한 사람. 뭐 이 사람은 원효가 되겠죠. 하나 더 저술하자면 금강삼매경론이라는 책도 있죠. 자, 이러한 책들을 통해서 모든 것은 한마음에서 나왔다. 일심사상, 화합과 회통, 이른바 화쟁, 뭐 원융회통, 뭐 같은 개념이에요. 예. 그래서 조화 통합을 강조했고, 이런 걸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유명한 것은 이 사람은 이제 그 아미타 신앙, 아미타불만 외쳐도 누구나 극락에 갈 수 있다. 이걸 이제 정토종이라고 하는데, 결국 이거는 불교의 대중화를 이룬 것이죠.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2번인데, 이 사람이 소성거사로 자처하면서 무애, 장애가 없다. 예, 속인들과 가까이 하면서, 예, 그래서 불교 대중화에 힘썼습니다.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황룡사 구층목탑의 건립을 건의한 것은 신라 선덕여왕 때 외적의 침입이 너무 많자, 당시 이제 중국에서 갔다 온 계율종의 이제 자장율사의 건의로 이 목탑을 설립하면, 구층목탑하면 주변 9개의 오랑캐를 물리칠 수 있다. 예, 그래서 이건 자장율사가 되겠고요. 국청사를 중심으로 해동천토종을 창시하였다. 이 사람은 고려 중기 교종을 중심으로 해서 선종을 통합한 대각국사 의천이 되겠고요. 불교 개혁을 주장하며 당시 이제 무신정권기 불교가 많이 타락을 했어요. 그래서 예불 독경 노동에 힘쓰자는 수선사 결사를 제창한 사람은 보조국사 지눌이 되겠고, 자, 이 사람은 선종을 중심으로 교종을 통합하면서 조계종을 창시했죠. 이 사람의 제자 2대 수선사 결사 교주인 유불지처설을 주장하며 유불의 조화를 도모한 사람은 해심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7번 밑줄 그은 이들에 대한 설명으로 온 것은, 자, 부여, 풍을 왕으로 추대하다, 왕족 복신과 승려 도침 등이 주류성 등을 근거로 부흥의 기치를 내고자 주변 200여 성이 호응하였다. 이게 이제 부여시니까 백제 이제 왕실이 되겠죠. 예, 바로 백제가 망한 다음에 백제 부흥 운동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백제가 멸망한 660년에서 이제 최종 백제를 구원하러 외원군이 백강에서 왔지만 이제 나당 연합군에서 이제 대패하면서 이제 끝나게 되죠. 백강 전투. 예. 자, 여기 백제 부흥운동과 관련인 사람이 이제 복신, 도침, 여기 주류성, 그 다음에 이제 임존성의 이제 그 흑치상지라는 사람이 있죠. 예, 내분 등으로 인해서 결국 실패로 끝나게 됐죠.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죠. 백강전투, 왜군과 함께 당군에서 맞서 싸우나 실패하면서 끝나게 되죠. 자, 완산주를 도읍으로 정하였다. 이거는 이제 후백제를 건국한 이제 그 견훤에 대한 설명이죠. 후삼국 시대. 안동 도읍을 요동으로 몰아내었다. 자, 안동 도읍을 요동으로 몰아낸 것은 신라가 나당 전쟁에서 기벌포 싸움을 끝으로 해서 평양에 있던 안동 도읍을 요동으로 몰아내면서 이 땅에서 당군이 이제 다 나가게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중국의 오월과 후당의 외교서재를 보낸 건 이제 후백제를 세운 이제 견훤의 외교 감각이 되겠고요. 신라 금성을 습격하여 927년 경양을 살해한 사람은 역시 이것도 견훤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8번 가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국선도 풍월도라고 부르고 원강에 제시한 세속오계, 그러면 뭐 이건 화랑도가 되겠죠. 화랑도는 청소년 단체인데 진흥왕 때 국가 조직으로 개편이 되면서 삼국 통일의 주역이 되었고, 뭐 관창, 반굴 이런 많은 뛰어난 용감한 화랑들이 많이 나오고 인재들이 여기서 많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게 진흥왕 때 이렇게 됐죠. 예, 그래서 정답은 바로 2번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경당에서 글과 활쏘기를 배웠다. 이건 이제 고구려의 이제 지방에 세운 이제 사설 학교가 되겠죠. 장수왕 때 세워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박사와 조교를 두어 이제 유교 경전 등을 가르쳤다. 이거는 이제 신라에 보면은 이제 신문왕 때 국학이라는 것을 설립을 했죠. 예.
예, 그래서 유교 경전을 가리켰고요. 정사함에 모여서 국가의 중대사를 귀족들이 결정한 거 백제죠. 귀족들로 구성이 되어 만장일치로 건 이건 신라의 귀족회의인 화백회의가 되겠죠. 하나 남은 고구려는 제가회의라는 게 있죠. 자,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9번 가에 들어갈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은, 자, 국보 30호이고 현존하는 신라 석탑 중에서 가장 오래됐다. 선덕여왕 때인 639년에 세워진 걸로 보고요. 백제 석탑이 목탑적 요소를 관할이 이 탑은 돌을 벽돌 모양으로, 벽돌탑은 아니고요. 흉내냈다. 바로 분황사 흉내낼 모자로 써서 모전석탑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깎은 게 여기 바로 5번이 되겠죠. 자, 나머지 보면은 1번은 유명한 이제 불국사 3층 석탑이 되겠죠. 이른바 석가탑. 2번은 이제 그 감은사지 3층 석탑이 되겠고요. 자, 요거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안동 신세동 전탑 같긴 한데, 이게 좀 뭐 제가 이게 뭐 이제 그 PDF 파일상 뭐 이렇게 좀 잘 명확하게 안 보여요. 안 알아도 뭐 상관없어요. 3번, 4번 이런 건 뭐 제끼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5번이 되겠고요. 10번 다음 문화유산을 만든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이 불상은 석가불과 다보불이 나란히 앉아 있는 모습을 형상한 것이다. 이불, 두 부처가 나란히 앉아 있다. 그래서 이불병좌상이 되는데 바로 발해의 문화유산이 되죠. 자, 발해 문화유산에서 꼭 알아야 될 것이 이불병좌상, 상경성 석등, 정혜공주묘 앞 돌사자라든지, 예, 이런 것들이 이제 고구려적인 모습을 보여주고요. 뭐 연꽃무늬, 뭐 기와라든지 등등등등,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알아두시고, 이 문제는 이제 그 발해 역사를 물어보는 것인데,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서경을 북진 정책의 전진기지로 했다. 이건 고려에 대한 설명이죠. 중앙 육부의 명칭을 유교식으로 정하였다. 자, 발해는 삼성 육부인데, 자, 삼성은 정당성, 선조성, 중대성. 당의 그 뭐 상서, 중서, 문하성을 이제 명칭을 좀 달리한 그러한 특징이 있고요. 육부도 2호의 병행공인데 이것을 충, 인, 의, 지, 예, 신과 같은 유교적 덕목과 관련되어 있는 것으로 계칭을 했습니다. 맞는 내용이고, 발해의 국왕들은 대부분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2대 무왕 같은 경우에는 인안, 문왕 같은 경우에는 대흥, 보력, 뭐 고왕, 천통 등등등등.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3번이 되겠고요. 지방관을 감찰하기 위해 통일 후 외사정이라는 걸 파견한 것은 통일 신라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